자, 합성함수의 추정 14번째 유형입니다. 자, 이번 유형은 자, 제목 그대로 자, 합성함수를 추정하래, 추정. 자, 추정이 무슨 소릴까, 추정. 자, 추정. 뭐 사전적 용어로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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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루어 짐작해서 판단한다라는 정도? 추리해서 정한다? 그치? 자, 근데 그 개념은 수학에서 보면 규칙 찾는다라고 생각해주면 굉장히 편해요. 알겠지? 자, 여기 보면 F1은 F고 Fn 플러스 1은 F에다가 F1을 합성한 거야. 이렇게 돼 있잖아. 그치? 숫자로 한번 보면 얘들아, n값이 1일 때는 F2라는 녀석은 F에다가 F1을 합성한 거고 F1은 F니까, 그지? 그럼 F3는 뭔데? 라고 하면 F에다가 F2를 합성한 거야. 그럼 F4는 F에다가 F3를 합성한 거지. 자, 그래서 F1을 알면 합성해서 F2를 알아내고 F2를 알아내면 F3를 알아내고 이렇게 이렇게 연이어서 다음 함수를 구해야 된다라는 얘기야. 알겠죠? 근데 당연히 문제에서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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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단한 F3, F4 이런 거 안 물어보겠지. 막 가다가 막 F50은 얼마야? 막 F100은 얼마야? 이런 식으로 물어볼 거란 말이야. 그러려면 뭘 찾아야 된다? 자, 식을 정리하면서 규칙을 봐야 돼요. 규칙. 그래서 규칙대로 이어나갈 거니까 끝까지 계산하지 않고 이런 값들을 알아낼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는 게 합성함수의 추정입니다. 알겠죠? 자, 문제 풀다 보면 뭐 자연스럽게 느껴질 거야. 그지? 자, 428번 봅시다. 자, fx는 x-1이고 f1은 f고. 자, 아까 얘기했던 대로 fn 플러스 1은 f에다가 fn을 합성한 함수다 라고 얘기가 나왔어요. 자, 그리고 나서 갑자기 생뚱 f10이 얼마야? 이렇게 물어봤단 말이야. 아우, 그러면 10번을 해야 돼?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자, 규칙을 한번 찾아봅시다. 자, f1은요. 자, f1은 문제대로 f랑 같다라고 그랬으니까 x-1일 거고, 맞지? 자, f2는 fx에다가 fx를 넣는 거잖아. 보이지? 보이지? 여기 x 자리에 x-1을 넣는 거야. 그러면 x-1 마이너스 1이니까 x-2. 와, 이 문제는 쉽다. 그지? 자, 그러면 f3는?
F3는 뭐라고? F에다가 F2를 합성하는 거잖아. 그치? 요 자리에, 그러니까 요게 fx니까, 요게 fx니까, 그지? F2 요 녀석을 쏙 넣는 거야. 자, 그럼 F2가 x-2니까 x-2 -1이니까 x-3이 되겠지. 에이, 뭐야 이거 벌써 추정이 끝났잖아. 그치? 왜? 자, 1은 빼기 1, 2는 빼기 2, 3는 빼기 3 이렇게 간다고. 근데 내가 알고 싶은 거는 뭐였어? 자, F10의 결과였거든. F10. 자, 그래서 미루어 짐작하면, 자, F10A는 뭐게요? 자, x-10이 되겠지, 그치? 그치? 자, 그 식에다 요, 자, 잠깐, 요 A는 원래 살짝 지우고 F10x는 x-10이라는 함수식이 됐을 거고, 자, 이제 요 x 자리에다가 뭘 집어넣은 거니? A를 집어넣은 거니까 요 x 자리에도 A를 집어넣을 겁니다. 그래서 a-10은 얼마? 답이 5라고 나와 있으니까 a 값은 얼마? 15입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되겠죠. 자, 생각보다 어렵지 않지. <laughs> 자, 쉽게 얘기하면 우리 선생님이 얘기했잖아. 규칙 찾기. 자, 빨리 규칙 찾아라. 그래서 다음 거 알아내자. 요 얘기다 라고 생각해주면 돼요. 자, 430번도 한번 볼까? 자, 보세요. X는 0부터 2까지 x에서 x로의 함수고 fx는 이렇게 범위에 따라서 함수값이 여기다 여기다 이렇게 넣어야 되고, 자, 그리고 나서 여기 보세요. f3분의 1이 얼마냐? f2의 3분의 1은 얼마냐? f3에는 얼마냐? 이걸 쭉 함수값을 12까지 다 더하라고 나왔어. 알겠죠? 자, 이것도 다 하진 않고 규칙을 빨리 찾아볼 거야. 자, 보자. F3분의 1이면, 자, F3분의 1이면, 자, x가 3분의 1이니까 여기 딱 보니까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그치? 0하고 1 사이. 그러니까 3분의 1을 더하면 F3분의 1은 3분의 1 더하기 1 하니까 3분의 4가 되겠지. 괜찮지? 자, 근데 F2의 3분의 1이면 무슨 말이니? F1 값을 F에다가 대입해야 F2가 되는 거잖아. 여기 1을 넣었을 때, 그치? 그러니까 아까 나온 3분의 4를 요 함수에다가 집어넣으면 다음 함수 값이 나오는 거라고. 근데 자, 3분의 4는 여기 있지, 여기, 여기. 그래서 3분의 4에서 1 빼면 되네? 어? 뭐야? 3분의 1이잖아. 우와, 벌써 규칙 찾은 거 보여? 자, 다음 함수 봐. F3의 3분의 1이면 이번엔 마찬가지야. F2의 함수 값을 F에다 집어넣어서 F3 값이 나오는 거거든. 맞죠? 그러면 다시 3분의 1을 집어넣을 거니까 뭐야? 다시 3분의 4.
자, 이해되고 있지? 자, F4는 그러면 뭐야? F3의 값을 넣으면 되잖아. 그럼 3분의 4를 집어넣으면 다시 3분의 2. 됐죠? 자, 규칙이 보였습니다. 자, 그래서 FN이, 자, 요 n이 뭐야? 홀수이면, 그치? 홀수일 때의 fx 값은 당연히 뭐가 나온 거야, 지금? 3분의 4가 나온 거지, 3분의 4. 무조건 1일 때, 3일 때, 다음 5일 때. 그럼 fn, 여기가 뭐일 때? 짝수일 때 값. 자, 짝수일 때 값은 무슨 값을 가져? 3분의 1을 갚는 거야. 됐죠? 그래서 끝까지 계산할 필요 없다라는 얘기지. 자, 1부터 12까지 홀수도 6개. 1부터 12까지 짝수도 6개. 그러니까 3분의 4 더하기 3분의 1. 요게 둘 다 몇 개씩 있어? 6개씩 있단 말이에요. 알았죠? 자, 6 곱하기 3분의 5를 하면 답은 <laughs> 10이 됩니다. 알겠죠? 다 이해됐으리라 <laughs> 믿고. 자, 마지막 한 문제 더. 자, 431번 A는 0부터 2까지 범위에서 fx 함수 그림이 이렇게 그려졌어요. 그지? 자, 그때 마찬가지로 자, f1은 f고 fn 플러스 1은 f의 fn을 합성한 함수와 같을 때, 자, f2020, 우와, 2020번, 우와, 끝내주지, 그치? 2020 7분의 8을 구해라. 이렇게 나왔어요. 알겠지? 자, 7분의 8은 한 여기 정도 되겠네, 여기 정도. 그지? 그지? 자, 그래서 함수식을 먼저 표시를 해 봅시다. 자, 요 그래프를 가지고 fx식을 한번 완성을 해보자고요. 자, 여기는 0부터 1까지랑 1부터 2까지랑 또 함수가 다르기 때문에 자, f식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거야. 자, 두 개로 나눠지겠지? 어떻게 나눠진다고? 정의역이 0 이상 1 이하일 때. 알겠지? 1 미만일 때로 가자. 자, 1 미만일 때. 그리고 1 이상 2 이하일 때. 이렇게 나눠진다고요. 근데 여기는 편하죠. 여기, 요 식은. 그지? 0,0 지나면서 1,2 지나니까 기울기는 1 증가할 때 2 증가했으니까 2잖아. 그럼 y는 2x지, 2x. 그래서 2x. 자, 0부터 1까지 범위에서는 2x라는 함수. 자, 그 다음에 여기. 요 감소함수. 여기는 기울기가 1 증가할 때 2 떨어졌으니까, 그치? 플러스 1분의 마이너스 2잖아. 마이너스 2x지, 그치? 그리고 자, y 절편은 여기 b라고 해놓고, 자, 얘가 뭐 지나? 1,2 지나잖아, 그지? 여기다 1 넣고 2 된다라고 하면 b 값이 얼마야? 4잖아, 4. 그치?
알겠죠? 자, 그래서 함수식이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그지? 자, F1 값 구하자. 자, F1의 7분의 8은요. 7분의 8이면 어디야? 1보다 크니까 여기다 집어넣겠지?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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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그지? 자, 마이너스 2 곱하기 7분의 8에 플러스 4니까 마이너스 7분의 2, 8에 16 더하기 7분의 7, 4, 28. 그래서 7분의 얼마니, 얼마니, 얼마니? 12가 되겠네. 됐지? 자, F1은 7분의 12. 그 다음 자연스럽게 우리 아까 위에서 했던 거 기억나지? F2는, 그치? F2는 요 함수에다가 요 7분의 12를 집어넣는 거잖아. 그치? 자, 7분의 12도 마찬가지로 1보다 큰 수니까 여기 두 번째 식에다 집어넣겠지? 자, 마이너스 2 곱하기 7분의 12. 근데 이걸 언제 2020번까지 해야 돼? <laughs> 아니지. 금방 규칙이 보일 거야. 자, 마이너스 7분의 24 플러스 7분의 28이니까 7분의 4가 되겠네. 그치? 됐죠? 자, 한 번 더. 언제까지 해야 돼요? 언제까지는 규칙 보일 때까지는 해야지. 그치? 자, 7분의 4를 이제 대입할 거야. 7분의 4는 요 첫 번째 식이지. 자, 2 곱하기 7분의 4. 7분의 8. 우와, 드디어 나왔다. 자, 다들 규칙을 봤나요? 자, 처음에 F1 값은 7분의 12, F2는 7분의 4, 다시 한번 F3는 7분의 8이 나왔어. 그러면 다음 또 7분의 8을 집어넣을 거니까 7분의 12가 나오겠지? 그 다음 다시 7분의 4, 그 다음 7분의 8. 요 세 개가 계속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거지. 7분의 12, 7분의 4, 7분의 8이. 알겠죠? 7분의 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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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어떻게? 첫 번째 7분의 12에서 7분의 4 나왔다가 다시 7분의 8이 반복해서 쭈쭈쭈쭈쭈쭈와 계속 순환되는 거야, 순환. 알겠죠? 자, 그럼 우리 순환될 때 하는 요령 있었잖아. 2020까지 갈 거니까. 자, 2020을 몇으로? 3개가 반복되니까 3으로 나누면요. 자, 몫이 몇이냐? 673이 되겠네, 그지? 그리고 나머지가 1이 생겨요, 1. 나머지 1 생기면. 그지? 우리 기억나? 나머지가 빵일 때는 마지막 숫자였잖아. 나머지 1이니까 한 번 더 가요. 그래서 얘가 답이 되겠지, 그치? 그래서 F2020까지 가서 함수값 7분의 8은 반복 3개가 반복돼서 첫 번째 숫자이기 때문에 답은 7분의 12가 됩니다. 알겠죠? 자, 규칙을 잘 찾을 수밖에 없어, 얘들아. 자, 규칙 찾을 때까지는 계속 반복해서 풀어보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알겠죠? 자, 수고 많았습니다.